하게 됩니다.
아, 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제가 또 이렇게 일학습 병행 체험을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인천까지 왔는데요. 오늘 어떤 또 새로운 체험을 또 하게 될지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함께 들어가시죠.
혹시 여기 뭐 하는 곳인지 알고 계세요?
베어링 부품을 만드는 곳인 것 같아요. 그 돌아가는 마찰을 줄여주는 부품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이 굉장히 많은 곳에 들어간다고 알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왕!
일학습 병행이 뭔지 아세요, 혹시?
네. 일과 학습을 병행하는 것. 근데 사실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일과 학습을 이미 병행을 해서 제 인생의 절반을 살았어요. 이미 현장 실습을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알고 있어요. 계세요. 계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혹시 어디로 가야 할까요? Let's go.
네, 우리가 지금 이 베어링에서 이 롤러가 반드시 때문에 많이 생겨나는 원인이 중요한데 안전.
질문이 있습니다.
네.
이것을 뭐라고 부르죠?
이 제품은 지금
졸업을 하자마자 바로 오게 되는 거죠?
네, 졸업을 하자마자 오게 되고 또 이 과정을
저는 사실 이렇게 좋은 거를 딱 듣기만 해서는 안 되거든요. 내려갈 수 있을까요? 그 작업장으로?
예, 바로 가시죠.
Let's go! 오!
열을 많이
아, 이게 만약에 없으면
했을 때 한 100개에서 120개 정도를.
오!
사인 한번 만나러
아유,
감사합니다.
부딪히고 체험하고 직접적으로 경험하는 게 정말 뼈가 되고 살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런 환경에서 하면 저도 꿈을 더 크게 키울 수 있겠다. 약간 직업을 좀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저는 오늘 일학습병행 이렇게 체험을 하러 와서 정말 너무나 이 일학습병행에 대해서 긍정적이고 좋은 점을 굉장히 많이 느꼈습니다. 일학습병행이 정말 실용적이고 이 꿈을 꾸고 있는 친구들에게 너무너무 좋은 시스템이라는 것을 좀 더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꿈을 꾸고 있는 친구들에게 더 많은 응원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